네, 안녕하십니까. 위풍선 비만 치료에 그것이 알고 싶다. 비만 탈출 필살기. 아, 네, 오늘은 위풍선 엔드볼은 어, 과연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 어, 비만 치료의 옵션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비만 치료의 옵션은 그동안 여러 가지가 나왔었는데요. 이러한 것들의 아, 비만 치료 옵션에 과연 위풍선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을까를 어, 고민하시는 분들께 어, 이러한 데이터들을 정리해 놓은 것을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이것은 어, 제가 예전 비만 학회 때 그동안 나와 있는 어, 전 세계 논문들의 통계를 종합하여서 어, 발표를 하였던 그런 그래프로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비만 치료의 옵션은 전체적인 체중을 빼는 치료와 국소적인 지방을 빼는 치료, 어, 두 가지 정도로 비만 치료의 옵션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국소적인 어, 지방을 분해하는 것, 국소적인 체형을 만드는 것을 body contouring이라고 해서 그 지금까지 나와 있는 지방 분해, 국소 지방 분해 주사나 메조테라피나 carboxy, 피피엘, 에이치피엘과 같은 주사 용제가 있었고, 비만 시술로는 비침습적 시술로는 냉동 지방 파괴술, 고주파 치료, 체외 충격파 시술, 이러한 것들이 국소적인 body shape을 만들기 위한 body contouring 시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비만 치료 옵션 중에서 전체 체중을 빼기 위한 것들은 뭐가 있느냐 하면 경구용제는 식욕 억제제와 또 칼로리를 태우는 약들, 대사를 빠르게 하는 약이나 칼로리 흡수 저해제, 즉 탄수화물이나 지방 흡수 억제제가 이러한 경구용제로 흔히 사용되고 있는 약제, 약을 통한 비만 치료의 옵션이고, 또 비만 시술 중에서는 전신 지방 흡입술. 전신 지방 흡입술은 하루에 시, 지, 지방 흡입을 하는 용량이 많이 빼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체중의 감량을 확 하기 위해서는 전신 지방 흡입술은 택하지는 않습니다. 네, 지방 부위별로 지방 흡입술 이러한 것들이 있고, 또 이제 비만 시술로 위풍선 시술이 바로 이 윗단계에 해당되는 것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만 시술 중에 비만 치료의 옵션 중에서 수술적인 것은 위밴드술이나 위소매 절제술, 그다음에 위우회술, 이러한 것들이 수술적인 치료의 옵션에 속하는 거고, 수술적인 치료 전 단계에서는 아, 통계적으로는 비만 치료 옵션 중에서는 위풍선 시술이 아, 통계적으로는 가장 윗단계에 어, 있다라고 전 세계의 논문에서 어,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어, 후향적 연구나, 어, 전향적 연구들을 통한 논문들을 다 보면 단기적인 체중 감량 효과에 있어서 약물치료나 삭센다는, 어, 전체 체중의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었고, 위풍선 시술은 전 세계적으로 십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의 전체 체중 감량을 보고하였습니다. 이 이상의 단계에서는 비만 수술로 위를 절제한다든지 정말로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어, 위를 묶어준다든지 하는 수술 선택하셔야 가장 많은 체중을 뺄 수 있다는 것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동안 비만으로, 어, 고통받는 여러분들이, 어, 많은 치료의 옵션들을 가지고 또 많은 비만 클리닉을 통해서 많은 치료의 방법들을 통해서, 어, 비만 치료를 하고 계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들을 꾸준히 하였을 때 비만 치료의 옵션 중에 각각에 맞는 치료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유전적으로 비만인 경우가 있고, 또 소화나 배변 장애가 있어서 비만인 경우도 있고, 또 운동 부족으로 칼로리 대사가 떨어져서 비만인 경우가 있고, 갑상선 저하나 다른 대사 증후군에 의해서 비만인 경우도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런 원인들을 잘 파악해서 비만 치료의 옵션을 적용하는 것이 좋은데, 어, 비만 치료의 옵션 중에 위풍선은 아직까지는 통계적으로 단기적인 효과가 수술적인 면에 바로 직전 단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치료들과 옵션이 해당되지 않거나 여러가지 옵션이 소용이 없을 때 위풍선 엔드볼은 그러한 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의 해법으로 어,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